근데 거기 지름길이 있어.
내 당황. 너 여기.
야, 봐봐! 야, 이거 봐봐!
응?
지름길.
헐.
야, 가보실?
아니, 이거 한 번만 깨보자. 이번엔 지름길 타지 말자.
야, 야, 나 지름길 문! 야, 봐봐. 야, 지름길 문.
응?
여기. 야, 나 이거 깨볼게.
오케이.
쉬워. 야, 이거 쉬워 보여.
그래?
생각보다. 야, 이거 봤을 때 쉬워.
함정 특. 안 한다고 한 번 눌렀는데 두 번 눌러짐. 야, 그거 어dim?
야, 내가 알려줘. 야, 잘 봐. 야, 여기 1층 맨 끝에 있어.
아, 저기 있네.
여기. 문.
오케이.
어디냐? 아니, 뭔 베이컨이 두 명씩이나 있어.
<laughs>
헷갈려.
아이씨!
나 이거 깨볼게.
야, 근데 난 이거 할 수는 있는데.
야, 씨! 야, 여기.
이거 상점 버튼 때문에.
야, 봐봐. 야, 이거 봐봐.
어. 헐.
야, 근데 발판, 아씨! 떨어졌어.
야, 근데 진짜 베이컨 두 개 뭐냐? 아니, 뭔 베이컨 먹는 베이컨 두 개도 아니고.
하나, 둘,
맞아.
넷. 야, 베이컨이 4명이나 있어.
왜 다음으로 죽는다.
야, 근데 요즘에 한국인이 이거 많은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베이컨이 좀 많긴 해.
인정. 옛날 때 뉴비 스킨이 근본이었다면 요즘은 베이컨 스킨이 근본이야.
야, 나 여기까지 거의 끝까지.
어, 친구 저기 있다.
야, 나 이제 no jump.
야, 거기 노점프 있음?
어, no jump 있어. 이거 점프해도 거의 티가 안 나. 아우씨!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아까 추락한 사람 나임. 어차피 여기로 가면 no jump.
야, 여기지?
어.
야, 나 이거, 야, 이 정도면 나한텐 껌이야.
어, 근데 no jump 나 이거 상점 때문에 이거 상점 누르고 계속 앞으로 가가지고 죽음.
야, 여기 1인칭으로
우와!
어, 근데 1인칭 안 해도 쉬워.
야, 이렇게, 야, 봐봐. 왜, 이거 쉽지.
어, 근데 난 거기 쭉 가야 되는데 그거 나 방향 전환 잘못해가지고.
야, 여기, 야, 여기까지 왔어.
어. 헐. 나 빨리 간다. 근데 그거 별로 어렵진 않아.
야, 거의 반쯤 왔어.
근데 이거 별로 어렵진 않아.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음.
인정?
야, 야, 만들기 맵에서 그 있잖아, 만들기 맵.
어. 어.
거기서 내가 만든 타워 해보실?
잠깐만, 이것 좀.
그거 생각보다 쉬워.
아우, 씨!
근데 내가 만든 타워에서 지름길이 제일 어려워.
야, 근데 그거 알음? 나 이거 1, 2개월 전만 해도 이거 옆으로 워로 못했다.
응?
근데 바로 성공함.
오케이, 됐다.
옆으로 워로 1년 전부터 못했는데.
야, 쟤 저기 갔어?
일단 와라.
오케이.
만들기 게임에 일단 와.
일단 나 이것만 통과해보고.
응, 안 해?
오. 나 아까 고속을 쳤어. 나 그 옆으로 워로 하고 바로 사다리 타기.
나 여기 있어.
오케이. 야, 근데 진짜 많이 올라와지긴 한다.
이거 언제 오네?
야, 이거 조금만 해보고. 야, 근데 왜 여기 하필 똥쟁이야? 오, 떨어질 뻔.
빨리 오기나 해.
나 여기로 가는구나.
약속 지켜, 약속 지켜.
약속 안 지.
아니야.
미안, 조금만 시간을 줘. 야, 나 거의 깨감.
그래서 빨리 오기나 해.
야, 근데 평화타 2가 평화타 1보다 더 쉬움. 이상함.
아, 빨리. 띵동, 다리동, 띵동, 빨리 좀.
오씨, 깜짝.
야!
왜?
빨리 와.
잠깐만. 나 곧 있으면 끝내. 조금만 기다려줘.
아니.
조금만, 제발.
몇 분?
한 2, 3분? 나 어차피 2, 3분이 이거 충분히 겜.
야, 2, 3분이면 거의 6분에서 7분에 끝나. 그런 시간 더 적어지.
적어지는 걸 내가 모르겠냐?
아, 빨리. 에휴.
야, 너 말대로 나 20분에 가려고 한다. 여긴 이걸로 상대해야지. 야, 이거 제발. 별로 아프지.
아이스크림.
여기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찾으러 발로 차냐? 아우, 그냥 들어가야겠다.
아이스크림 먹자!
달걀 사냥 오비 크리에이터 맞지?
아이스크림 한 개.
이야, 초야.
이거 뭐지?
아, 그냥 먹을래. 그냥 먹을래.
아!
이거 아닌데?
노동해, 너가.
<laughs> 노동, 노동.
야, 이거 어떻게 하냐?
야, 잘 봐. 야, 봐봐. 야, 너 거기 가서
어, 됐다. 뭐야?
야, 야, 너 여기로 했으면 나 머리 맞을 뻔했어.
야, 너 게임 알아?
오, 달걀 사냥 오비 크리에이터?
응.
어, 너 있을 때 들어와 봄.
몰래?
어, 근데.